안녕하세요. 정몽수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포괄임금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근로계약 체결 시에 임금하고 근로시간 그리고 법정휴일, 법정휴가를 이렇게 만드는 게 근로계약서입니다. 그런데 이 근로계약서에 근로시간을 더 초과해서 근무하는 연장근로도 포함된 임금을 지급하는 형태를 그 포괄임금제라고 하고 있습니다. 포괄임금제를 할 경우에는 연장근로를 하더라도 더 이상 연장근로 수당을 지급하지 않는 그런 제도이기 때문에 이 포괄임금제도는 엄격하게 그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업종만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사무직 근로자와 같이 근무시간에 비례해서 어떤 성과를 낼 수 없는 그런 업종은 그 고정연장수당이라는 것을 도입을 해가지고 포괄임금제를 사용해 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포괄임금제는 사실상 엄격히 말해서 근로기준법 위반이 됩니다. 이게 2007년도 이전에는 근로기준 17조에 근로계약 체결 시에 임금, 근로시간, 휴일, 휴가에 대해서 명시해야 된다 이렇게 있었는데 2007년도 이후부터는 그 근로계약 체결 시에 임금, 소정근로시간, 또 법정 휴일, 법정 휴가를 서면으로 명시해야 된다. 이런 법 규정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2007년도 이전에는 일정하게 그 최저임금 이상만 되면은 그 포괄임금제를 포함하더라도, 다시 말해서 연장근로를 포함한 기본급을 설정하더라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2007년도 이후부터는 근로기준법 17조에 근로시간이 소정근로시간으로 바뀌어버렸습니다. 소정근로시간이라는 것은 법정근로시간 내에서 근로자, 사용자가 일하기로 한 시간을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법정근로시간이라는 하면 그 일주일에 40시간, 일일 8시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임금을 정하고 그 임금은 일주일에 40시간, 일일 8시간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바로 그 내에서 만드는 게 바로 법의 취지입니다. 그런데 포괄임금이라는 것은 이러한 그 일주 8시간, 일주 40시간, 일일 8시간을 더 초과한 그 연장근로 수당을 포함할 수 있는 이러한 제도, 이러한 임금 체계인데, 이런 경우는 예외적으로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업종만 해당이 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어떤 운전기사나 아니면 경비원, 그리고 또 외근 근로제, 재량 근로제, 이런 같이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이런 업종은 그 임금을 정하고 거기에 그 주 40시간에다가 추가적으로 10시간을 포함한다든지 이렇게 포함된 임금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게 그 법정 근로시간 플러스 최대 그 12시간, 그래서 52시간까지만 할 수 있는데, 감시 단속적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그 노동부의 인가를 받으면은 그에 초과해서 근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감시 단속적 근로자 같은 경우는 근로시간의 어떤 반 이상을 대기하고 어떤 쉴 수 있는 공간이 보장돼야지 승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포괄임금제는 지금까지 많은 기업들이 사용하고 있지만은 대부분이 그 위반이 되겠습니다. 특히 사무직 근로자에게서 적용하는 그 고정 연장수당, 이 부분은 원래 법 위반이 됩니다. 근로기준 17조에는 반드시 소정 근로시간 내에서 임금을 정하도록 되어 있는데, 근로자하고 추가적으로 2시간, 매일 2시간 연장근로 수당을 할 수 있다. 아니면 일주일에 뭐 10시간을 연장근로를 할 수가 있고, 연장근로 수당을 별도로 정해놓고 이렇게 하는 이런 부분은 근로기준법에 위반이 됩니다. 그래서 이 포괄임금제는 엄격히 그 근로시간 산정이 어려운 그런 업종에 대해서 제한적으로 사용돼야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문제가 굉장히 사회적 이슈가 되고 많은 회사들이 어떤 근로시간을 단순화시키는 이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이상입니다. 고맙습니다.